안녕하세요. 이엔비케어 히쌤입니다. 여러분, 평소 자세가 안 좋다고 들으시거나 어깨가 무겁고 피로감이 많으시진 않으신가요? 오늘은 이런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체형 중에서도 굽은 등 체형인데요. 저는 임신한 지 지금 이십오 주가 된 임산부예요. 임산부 분들에게도 이런 굽은 등의 체형이 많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우리가 평소 어, 나 등 좀 긁어줘 이렇게 얘기했을 때 등은 상체의 후면을 얘기를 해요. 그런데 우리가 굽은 등에서의 이 등은 척추 부위에서도 흉추 부위를 이야기합니다. 척추는 목의 경추, 등의 흉추, 허리의 요추 부위 이렇게 세 가지 부위로 크게 나눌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 목 디스크, 허리 디스크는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등 디스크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마 거의 없으실 거예요. 그 이유는요, 등, 흉추 부위는 거의 가동성이 좀 적은 부위예요. 그렇기 때문에 굽은 등인 체형이신 분들은 더욱더 이 등이 움직이지 않게 돼서 목과 허리를 더 많이 움직이게 되고 부담을 더욱더 많이 줍니다. 이 등이 잘 움직일 수 있게 그리고 잘 펴질 수 있게 우리는 움직여줘야 돼요. 그래서 오늘 저와 함께 이 등을 펴는 동작들을 해보실게요. 네, 지금부터 저와 동작 한번 해보실 건데요. 우리 척추는 굴곡, 신전, 그리고 옆으로 밴딩, 그리고 회전하는 동작들이 잘 이루어져야 돼요. 그래서 이 동작들의 움직임을 같이 해보실 거예요. 먼저 자리에 앉으신 상태에서 우리 책상을 다리를 하고 앉으실 거예요. 그리고 손바닥은 이 무릎 이쪽에 대주시고 손바닥으로 지그시 내 무릎을 누른다 생각을 하시면서 척추를 위쪽으로 더 세워주실 거예요. 이때 손바닥을 계속 지그시 누르시면서 어깨를 더 펴준다고 생각하시고, 자, 펼 때는 그냥 뒤로 밀어 넣는다는 느낌보다는 겨드랑이 쪽을 더 아래로 끌어내린다 생각하시면서 손바닥을 지그시 눌러주실 거예요. 이때 계속 앉은 키는 커진다고 생각해 주실게요. 자, 오 초간 유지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힘 빼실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는 몸통을 옆으로 회전시키는 동작을 해보실 거예요. 먼저 왼손을 내 엉덩이 뒤쪽에 주먹을 쥔 상태에서 그대로 지그시 눌러주세요. 바닥을 눌러주시면서 어깨는 더 끌어내려 주실 거예요. 어깨가 이렇게 튀어나오지 않게 눌러주시고, 자, 오른손은 허벅지 위쪽에 손바닥으로 지그시 밀착해 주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내 몸통을 휙 돌린다는 느낌보다는 손바닥을 지그시 밀어내시면서 내 오른쪽 가슴을 왼쪽으로 조금 더 보내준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면서 시선은 내 왼쪽 어깨를 바라본다고 생각하시고 고개까지 같이 따라갈 거예요. 이렇게 오 초 유지해 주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제자리. 다시 한번 회전 가실 거예요. 그대로 손바닥 지그시 눌러주시고 주먹 쥔 손은 바닥 쪽으로 더 눌러주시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실게요. 자, 반대쪽도 한번 해보실게요. 그대로 왼, 오른손은 주먹을 쥐어서 바닥 쪽에 지그시 눌러주시고 이때 어깨는 더 끌어내려 주시면서 가슴을 앞이 아닌 위쪽으로 끌어올린다 생각해 주실 거예요. 그리고 허벅지 위쪽에 손바닥 지그시 눌러주시면서 내 왼쪽 가슴을 오른쪽으로 더 보내준다고 생각하시고 시선은 오른쪽 어깨 바라본다 생각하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시고요. 다시 한번 앉은 키 커지고, 자, 가슴을 한번 더 끄집어 올린다 생각하세요. 그렇죠. 등 한번 펴주신다 생각하시고 그대로 시선도 내 왼, 오른쪽 어깨 보시면서 오 초간 유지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실 거예요. 이번에는 몸통에 side bending 동작을 해보실 거예요. 자, 앉으신 상태에서 오른다리는 앞쪽에 두시고 왼다리는 뒤로 접으실 거예요. 그래서 위에서 봤을 때 이렇게 삼각형 모양을 만들어 주실 거예요. 그 다음에 오른손을 주먹을 쥐고 내 골반이랑 같은 선상에 주먹을 바닥 쪽으로 꾹 눌러주세요. 그렇게 골반을 우리 오른쪽, 왼쪽 골반이 틀어지신 분들은 엉덩이가 바닥에서 조금 뜨실 수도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몸을 찌그러뜨리지 마시고 앉으신 상태에서 앉은 키는 계속 커진다고 생각하세요. 자, 그 상태에서 자, 왼손을 만세하실 거예요.
이때도 어깨로 이렇게 버티지 않고 계속 몸통으로 몸통을 위로 세워준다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손끝을 멀리 오른쪽으로 보내보실 거예요. 이때 내 주먹도 지그시 바닥 쪽을 같이 밀어내세요. 그러면 오른쪽 옆구리에 뭔가 꾹 자극이 오실 거예요. 오 초간 유지. 하나, 둘, 손 계속 뻗어내세요. 셋, 넷, 다섯. 손끝을 멀리 천장 쪽으로 뻗어내면서 올라오실게요. 자, 다시 한번 갈게요. 주먹 지그시 바닥 쪽 밀어내시면서 어깨로 버티지 않고 몸통 밀어내세요. 자, 손끝을 멀리 보내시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끝을 멀리 천장 쪽으로 돌아올게요. 자, 이번에는 손을 더 멀리 짚으시는데 이번에는 손바닥으로 손을 펴서 손바닥으로 밀어내실 거예요. 이때 어깨로 버티시지 않으시고 그대로 내 왼쪽 골반을 더 바닥 쪽으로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밀어주세요. 그러면 오른쪽 옆구리 부분이 뭔가 뻐근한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렇게 자세를 잡아주신 상태에서 이번에는 이 손끝을 내 겨드랑이 쪽으로 넣으실 건데요. 먼저 손을 앞으로 나란히 하신 상태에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내 손을 팔꿈치를 구부리면서 크게 큰 나무를 안는다 생각하시고 몸통을 돌려주실 거예요. 다시 천천히 손 앞으로 뻗으셨다가 다시 손끝을 겨드랑이로 넣으실 때 손바닥은 계속 매트 혹은 바닥을 밀어내세요. 오 초간 유지해 볼게요. 이때 내 왼쪽 엉덩이도 바닥에 꾹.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손끝을 앞쪽으로 뻗어주시고 그대로 옆으로 내 손끝과 손끝이 대각선이 될 수 있게 만들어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옆구리 힘으로 올라오실 거예요. 이번엔 반대쪽 한번 해보실게요. 이번에는 왼다리를 앞에 두시고 오른다리를 뒤쪽으로 접으셔서 위에서 봤을 때 삼각형 모양 만들어주시고, 골반이 틀어지신 분들은 엉덩이가 한쪽이 뜨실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내 몸은 계속 세워준다고 생각하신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왼손을 주먹을 쥐어서 내 골반이랑 같은 선상에 주먹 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내 앉은 키가 조금 더 키가 커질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오른손 만세. 이때 손을 올리실 때 자, 어깨로 이렇게 올리시는 분들이 계신데 어깨는 최대한 끌어내려준다 생각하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손끝을 멀리 천장 쪽으로 보내주시면서 왼쪽으로 넘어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제자리 돌아올게요. 자, 다시 한번 가실 거예요. 자, 어깨 으쓱대지 않게 어깨를 최대한 끌어내릴 거예요. 겨드랑이 힘 주시고, 자, 손 주먹은 더 바닥 쪽으로 눌러주시면서 손끝 멀리 보낼게요. 하나, 옆구리에 느낌이 오실 거예요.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뻗으면서 제자리. 자, 이번에 왼손을 더 멀리, 손을 펴서 손바닥으로 짚고, 자, 이번에 손바닥을 계속 밀어내시면서 내 몸통을 자, 오른쪽으로 더 밀어내세요. 그러면 옆구리에 지금 힘이 느껴지실 거예요. 뻐근한 느낌 드시죠? 자, 그 상태에서 손, 오른손 앞으로 나란히, 나란히 한 상태에서 큰 나무를 안는다 생각하시면서 손끝은 겨드랑이 쪽으로 밀어 넣으실 거예요. 그렇죠? 계속 손바닥 밀어내셔야 돼요. 저도 지금 손이 부들부들 떨릴 정도로 계속 밀어내는 힘을 쓰고 있어요. 다시 손끝을 앞쪽으로 앞으로 나란히 다시 한번 돌려주실 거예요. 그대로 내 손끝을 겨드랑이 쪽으로 돌려주시면서 우리 흉추 부위가 등 쪽 부위가 회전을 할 수 있어요. 셋, 넷, 다섯. 그대로 손끝을 앞쪽으로 뻗으시고 내 손끝과 손끝이 대각선이 되게 대각선을 이루게 만들어 주시, 주시면서 손끝을 멀리 뻗어내시고 뻗어내면서 옆구리 힘으로 올라오실게요. 잘하셨어요. 이번에는 자세를 바꿔서 포포인트 자세라고도 하는 네발기기 자세에서 한번 해보실 거예요. 자, 네발기기 자세는요, 먼저 무릎은 골반 넓이로 맞춰주실 거예요. 그리고 내 손은 어깨 넓이 정도로 맞춰주시는데요. 자, 이때 어깨가 이렇게 무너지지 않게 해주시고 내 몸을 더 손바닥을 밀어내면서 어깨를 쭉 들어 올린다고 생각해 주실 거예요. 이걸 보통 리프팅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어깨를 리프팅 해 주셔야 돼요. 그래야 어깨 주변에 이런 근육들이 더 안정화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주의하셔야 될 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팔꿈치를 펴고 계세요. 팔꿈치를 이렇게 쫙 펴고, 펴고 락킹을 하고 계시는 게 아니라 우리 아무도 모르게 살짝 팔꿈치를 구부려 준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그래야 우리 근육들이 더 많은, 어, 활성화를 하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자세를 하고 있는 것 자체도 우리 등 쪽에 운동이 많이 되는데요. 우리 발이 불편하신 분들은 앞꿈치를 이렇게 바닥 쪽으로 세워주셔도 되세요. 이 상태에서 자, 왼손을 머리 뒤로 네, 깍지 끼듯이 머리 뒤로 뒤통수에 대주시고요. 그대로 내 팔꿈치를, 왼쪽 팔꿈치를 오른쪽으로 가지고 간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오른쪽 팔꿈치를 터치한다 생각하고 가실 거예요. 이때도 내 몸은 계속 리프팅 시켜주실 거예요. 그대로 다시 돌아오실게요. 제자리. 다시 한번 갈게요. 그대로 팔꿈치를 팔꿈치에 터치. 둘. 다시 제자리 돌아오고 셋. 터치. 이때 어깨가 아프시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자세가 이렇게 무너져서 해요. 계속 손바닥으로 밀어내서 들어주세요. 다시 터치. 그래도 계속 어깨가 아프신 분들은 팔꿈치를 조금 더 구부리실 거예요. 다시 터치. 돌아오고 다섯. 돌아오고 조금만 더 힘내서 다섯 개만 더 해볼게요. 오고 다시 터치. 몸통 들어주세요. 조금만 더 해보실 거예요. 자, 팔도 힘든 부분이 있어요. 자, 조금만 더 올라오시고 마지막 한 개만 더 팔꿈치 터치하고 그대로 제자리. 잘하셨어요. 자, 그대로 손바닥 짚어주시고 자, 엉덩이를 뒤쪽으로 밀어서 손바닥을 앞쪽으로 밀어주세요. 이렇게 잠깐 어깨와 등 쪽에 휴식을 주시고 자, 다시 자세 잡으실 거예요. 이때 자, 팔꿈치 너무 쫙 펴지 않게 살짝 구부려 주시고 자, 이번에 오른쪽 오른손을 머리 뒤로 자, 그 상태에서 오른쪽 팔꿈치 왼쪽으로 터치, 몸통 회전, 다시 둘. 이때 어깨로 무너지지 않게 자, 버텨주세요. 조금만 더. 셋, 정면, 다시 회전, 터치. 올라오고 다섯, 올라오고 여섯, 올라오고. 자, 허리 꺾이지 않게 배에도 더 힘 주시면서 다시 터치. 올라오고 자, 세 개만 더 할게요. 터치. 자, 어깨 아프신 분들은 팔꿈치를 조금 더 구부려서 진행할게요. 올라오고 자, 마지막 한 번 더 터치.
올라오고. 잘하셨어요. 그대로 손바닥 짚고, 자, 그대로 손바닥을 앞으로 밀어내시면서 엉덩이를 뒤로, 자, 무릎은 더 열어주시고 발등은 편하게 두신 상태에서 엉덩이 쪽에 엉덩이를 뒤꿈치 쪽으로 밀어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상태에서 등을 둥글게 내 명치를 집어넣고 시선은 배꼽을 바라볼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손바닥을 무릎 쪽으로 가지고 오면서 일어나실 거예요. 상체 세워주실게요. 그 다음 동작 가보실게요. 우리가 무릎을 꿇은 상태에서 엉덩이를 살짝 들어서 진행하실 건데, 자, 먼저 상체는 팔꿈치를 이렇게 더블유 모양으로 만들어 보실 거예요. 이 상태에서 우리 어깨는 조금 더 뒤쪽으로 활짝 열어주실 거예요. 그리고 엉덩이를 뒤꿈치에서 떨어뜨려 주시고 상체를 조금 더 인사한다는 느낌으로 내려가세요. 자, 여기서 내 팔꿈치를 뒤쪽으로 보내주실 거예요. 그러면 어깨랑 뒤쪽, 자, 팔꿈치가 뒤쪽으로 가면서 등이 조여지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이렇게 하나. 다시 어깨랑 팔꿈치를 뒤쪽으로 둘. 다리도 같이 버텨주셔야 돼요. 셋. 이때 팔꿈치는 좀 더 옆구리 쪽으로 가지고 간다 생각하세요. 어깨가 으쓱되지 않게. 이렇게 어깨가 으쓱된 상태에서 팔꿈치가 가는 게 아니라 어깨는 계속 끌어내려주세요. 팔꿈치 방향으로. 팔꿈치는 내 옆구리 방향으로 가지고 오면서 그 상태에서 계속 뒤쪽으로 열어주세요. 둘, 열 번, 셋. 팔꿈치 뒤로, 넷. 자, 날개뼈 있는 부분에 뭔가 뻐근한 느낌이 드실 거예요. 자, 다섯 개만 더. 엉덩이도 계속 버텨주셔야 돼요. 둘, 셋, 넷, 다섯. 자, 그대로 팔을 쭉 뻗어서 만세. 자, 만세 하신 상태에서 그대로 내 가슴은 천장 쪽으로 펴낸다 생각하세요. 쭉 그대로 엉덩이를 붙여서 쭉 만세. 자, 손을 더 뒤쪽으로 뻗어내세요. 그대로 크게 원을 그린다 생각하시면서 내 손을 엉덩이 옆쪽으로 차려. 잘하셨어요. 직접 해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좀 더 키가 커지는 느낌이고 등도 펴지는 느낌이 드시죠? 오늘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